안녕하세요. 아빠 황금돼지입니다. 오늘은 미래전략 특별기획 두 번째 시간이네요. 지난번 회춘산업과 역노화 기술의 투자 전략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미생물에서 지속가능 플라스틱을 뽑아내는 핵심 기술과 이에 대한 투자 전략을 다루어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혹시 우리가 매일 버리는 플라스틱이 지구를 병들게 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시죠? 이 플라스틱 문제는 더 이상 외면할 수 없는 심각한 위협입니다. 이 거대한 위기 속에서 우리의 미래를 바꿀 혁신적인 투자 기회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바로 미생물 플라스틱인 거죠. 그럼 이 미생물 플라스틱에 대해서 기술 원리와 투자 전략에 대해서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커다란 힘이 됩니다. 자, 함께 갑시다. Let's go!
일부. 미생물을 활용해 생분해성 플라스틱을 생산하는 기술은 무엇인가? 일. 기술의 원리. 이 기술은 자연계에 존재하는 미생물이 특정 영양분을 섭취하고 대사하는 과정에서 생분해성 고분자인 피에이치에이를 만들어내는 원리를 이용합니다. 피에이치에이는 플라스틱과 유사한 성질을 가지면서도 자연에서 미생물에 의해 쉽게 분해됩니다. 이. 생산 방식. 일반적으로 플라스틱은 석유화학 공정을 통해 생산되지만 이 기술은 발효 공정을 사용합니다. 미생물이 풍부한 배양액에 유기물을 공급하면 미생물이 이를 이용해 피에이치에이를 축적하는 방식이죠. 이는 마치 미생물이 플라스틱 공장 역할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삼. 장점. 첫째, 환경 친화적 미생물에 의해 생분해되므로 일반 플라스틱처럼 미세 플라스틱 문제나 폐기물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둘째, 지속 가능성. 석유 대신 재생 가능한 바이오매스를 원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자원 고갈 문제를 해결하는 데 기여합니다. 셋째, 폐기물 활용. 농업 폐기물, 하수, 슬러지 등 다양한 유기성 폐기물을 원료로 활용하여 자원순환 경제를 촉진할 수 있습니다. 사. 한계와 과제. 첫째, 높은 생산 비용. 아직은 석유 기반 플라스틱에 비해 생산 비용이 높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둘째, 대량 생산의 어려움. 효율적인 대량 생산을 위한 공정 최적화 기술 개발이 필요합니다. 셋째, 물성 조절. 다양한 용도에 맞는 물성을 가진 피에이치에이를 만들기 위한 연구가 더 필요합니다. 이 기술은 앞으로 더욱 발전하여 우리 삶의 여러 분야에 적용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부. 왜 미생물 플라스틱인가? 현재 플라스틱 시장은 오천억 달러 규모의 거대한 시장입니다. 하지만 이 시장은 환경오염이라는 치명적인 약점을 안고 있습니다. 세계 각국은 플라스틱 사용 규제를 강화하고 있고 소비자의 인식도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는 석유 기반 플라스틱 시장의 축소와 동시에 지속 가능한 대안 시장의 성장을 예고합니다.
바로 여기에 투자 기회가 있습니다. 미생물 플라스틱, 즉 피에이치에이는 단순한 대체재가 아닙니다. 일. 환경 규제 수혜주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플라스틱 관련 규제가 강화되면서 생분해성 플라스틱에 대한 수요는 폭발적으로 증가할 것입니다. 이는 정책적 지원과 맞물려 시장 성장을 가속화할 것입니다. 이. 지속 가능한 순환 경제의 핵심입니다. 피에이치에이는 석유 대신 폐자원을 원료로 사용해 생산할 수 있습니다. 이는 ESG 경영의 핵심 요소이며 기업 가치를 높이는 중요한 지표가 될 것입니다. 삼. 높은 기술적 잠재력을 가졌습니다. 피에이치에이는 단순히 분해되는 것을 넘어 다양한 물성을 지녀 포장재, 의료용 소재, 쓰리디 프린팅 등 다양한 산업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기술 개발에 따라 시장은 무궁무진하게 확장될 것입니다. 삼 부 미생물 플라스틱 PHA 핵심 기업. PHA 관련 투자를 고려할 때 주목해야 할 기업들은 크게 PHA 생산 기술을 보유한 기업과 피에이치에이를 활용해 제품을 만드는 기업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현재 시장은 초기 단계이지만 성장 가능성이 높아 여러 기업들이 경쟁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PHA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국내 주요 기업들을 정리한 내용입니다. 씨제이제일제당. 국내에서 PHA 분야의 선두주자로 꼽힙니다. 독자적인 미생물 발효 기술을 바탕으로 피에이치에이를 대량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연 상태에서 해양 생분해가 가능한 어피에이치에이를 세계에서 유일하게 상업 생산하고 있다는 점이 큰 경쟁력입니다. 식품 포장재, 화장품 용기, 섬유 등 다양한 분야로 PHA 활용 범위를 넓히고 있습니다. 엘지화학, 렛제로라는 친환경 소재 브랜드를 통해 바이오플라스틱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PHA 외에도 PLA, PBAT 등 다양한 생분해성 플라스틱 소재를 개발하고 있으며 석유화학 공정을 활용한 PHA 생산 기술도 연구하고 있어 주목할 만합니다. 롯데케미칼, 석유화학 기반의 PHA 생산 기술 확보를 목표로 연구개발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이는 미생물 발효 방식의 높은 생산 비용 문제를 해결하고 대량 생산을 통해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려는 시도로 볼 수 있습니다. 사부식물성 바이오 플라스틱 PLA 핵심 기업. 피엘에이는 옥수수 전분, 사탕수수 등 식물성 원료에서 추출한 젖산을 중합하여 만드는 대표적인 생분해성 바이오 플라스틱입니다. 높은 투명도와 강도를 지니고 있어 기존의 석유 기반 플라스틱을 대체할 수 있는 잠재력이 큽니다. PLA 관련 투자를 고려할 때 주목할 만한 국내 기업들을 정리해드립니다.
엘지화학. 엘지화학은 바이오플라스틱 사업에 적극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미국 농업기업 에이디엠과 합작법인을 설립하여 미국 일리노이에 PLA 공장을 건설할 계획이며 원재료인 젖산부터 최종 제품까지 통합 생산체제를 구축하여 가격 경쟁력을 확보하려 하고 있습니다. 에스케이씨. 에스케이씨는 이천팔 년 세계 최초로 생분해성 PLA 필름을 상용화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를 기반으로 친환경 포장재, 식품 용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피엘에이를 활용한 제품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롯데케미칼. 롯데케미칼은 바이오플라스틱 사업을 신성장 동력으로 삼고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석유화학 기술을 기반으로 피엘에이의 생산 효율성을 높이는 연구를 진행하고 있으며 다양한 생분해성 소재 포트폴리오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기타 관련 기업 엔피케이, 세림비앤드지 등은 생분해성 플라스틱 원료를 활용해 제품을 생산하거나 폐플라스틱 재활용 사업을 영위하며 관련 테마주로 언급되기도 합니다. 오부 생분해성 플라스틱 핵심 기업 피비에이티는 PLA, 피에이치에이와 함께 삼 대 생분해성 플라스틱으로 꼽힙니다. 특히 유연성과 가공성이 뛰어나 필름 형태로 제작하기 용이하다는 장점이 있어 비닐봉투, 농업용 멀칭 필름 등에 주로 사용됩니다. 다음은 PBAT 관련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국내 주요 기업들을 정리한 내용입니다. 에스케이씨. PBAT 분야에서 가장 적극적인 투자를 진행하고 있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고강도 PBAT 생산 기술을 개발하여 기존 피비에이티의 약점인 낮은 강도를 보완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에는 대상 및 엘엑스인터내셔널과 함께 합작법인 에스케이리비오를 설립하여 PBAT 생산을 본격화했습니다. 이는 원재료 공급, 기술 제공, 생산된 제품의 판매를 담당하는 수직 계열화를 통해 시너지를 창출하고 있습니다. 대상 식품 사업 외에 바이오 사업을 미래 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고 있습니다. PBAT 합작법인에 참여하여 피비에이티의 원료가 되는 바이오 기반의 비디오를 공급하는 역할을 맡고 있습니다. 이는 ESG 경영을 강화하고 친환경 소재 시장에 진출하는 전략적 움직임입니다. 엘지화학 렛제로 브랜드를 통해 바이오플라스틱 사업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피비에이티를 비롯한 다양한 생분해성 플라스틱 소재 개발에 집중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 PBAT 생산 라인을 구축하고 양산에 돌입했습니다. 코오롱인더스트리. 생분해성 봉투, 필름 등 피비에이티를 활용한 최종 제품을 생산하며 사업을 확장하고 있습니다.
휴비스. 국내 폴리에스터 섬유 기업으로 피비에이티를 활용한 섬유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육 부 투자 방법 및 유의점. 그럼 이 시장에 어떻게 투자할 수 있을까요? 일. 개별 기업 투자. 앞서 소개한 기업들 중 상장된 기업의 주식을 매수하는 방법입니다. 기업의 재무 상태, 기술력, 성장 잠재력을 꼼꼼히 분석해야 합니다. 특히 알앤디 투자 규모와 생산시설 확충 계획을 눈여겨보세요. 이. 이티에프 투자. 직접 기업을 분석하기 어렵다면 친환경, ESG, 바이오 소재 관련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이 방법은 여러 기업에 분산 투자하는 효과를 누릴 수 있어 리스크를 줄일 수 있습니다. 삼. 비상장 기업 투자. 유망한 비상장 스타트업에 투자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는 높은 리스크를 수반하므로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거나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모든 투자는 리스크를 동반합니다. 미생물 플라스틱 시장은 아직 초기 단계이므로 생산 비용 문제, 기술 경쟁 심화 등 다양한 리스크가 존재합니다. 반드시 전문가의 의견을 참고하고 자신의 투자 목표와 위험 감수 능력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결정해야 합니다.
앞에서 살펴본 것과 같이 미생물 플라스틱은 단순한 플라스틱 대체재를 넘어 지속 가능한 미래를 향한 인류의 기술적 진보를 상징합니다. 환경 위기 속에서 새로운 기회를 찾는 현명한 투자자라면 이 시장의 성장 가능성을 절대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또 다른 미래 기술과 투자 기회를 가지고 돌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빠 황금돼지였습니다. 감사합니다.